우리 대만 시티라이더 다 됐다.
어, 화롄역으로 뭐 가는 사이클링 루트라는 것 같은데. 어, 날씨가 너무 시원한데?
우리다.
아, 그리고 산은 언제나 이쁘다. 또 가고 싶다.
아, 대박. 하늘.
우리 저 구름 헤치다가 비 다 쫄딱 맞고 죽을 뻔했잖아. 아, 진짜. 이건 야시장이 있던 자리인데 지금은 아침이라 횡하네요. 아, 날 경치, 아, 진짜.
아, 여기만
동대문 야시장.
아침에 다 닫혀있네.
여기 어제 밤에 왔을 때 진짜 활발했는데 아무것도 없어.
그러게. 그러네.
아, 안 돼. 개판인데요, 완전? <laughs> 와.
와, 바다다.
삼 킬로미터도 안 왔는데 바다가 있어요. 아, 너무 좋다.
바다다.
저긴 산이다. <laughs>
와.
와, 여기.
전망대인가 봐. 아, 좋다.
아, 자전거길.
여기는 잘, 잘 지었네. 우와.
아니, 풍경 이쁜 것도 이쁜 건데
아, 너무 좋다. 진짜 예쁘다. 와, 날씨 이렇게 좋다. 여기 너무 좋다.
클립과 빕숏의 굴레에서 벗어나서
옆에는 너무 맑아.
우리 저기 가서 사진 찍을까?
짱 좋아. 화롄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.
샀어. 어차피 자전거도 더러운데 같이 갔다 올까?
이게
바다 막 좀 깊어 보이긴 하는데 개복치인데 여긴?
개복치? 아, 그러네. 다 다르네.
아,
개복치야.
아 뒤에 산이 너무 가고 싶다 또.
<laughs> 가고 싶어?
어.
일일 일 타이루거 하면 엄청 세지겠다, 그치?
아, 그래서 한 달 살기 하면서 여기서 삼십 타이로 가고 와.
아, 우리 진짜 저 구름까지 올라갔다 온 거야?
엉덩이 터진다. <laughs> 아니, 구름보다 높이 올라갔다 왔어.
와.
저거는 그냥 병풍일 뿐이라고.
아, 그치. 저, 저 병풍 너머에 안 보이는 거길 갔다 온
어. 어. 그리고 사실 저 병풍도 구름이 가려서 그렇지 엄청 뾰족하게 나와 있어.
아,
아, 진짜.
진짜.
아, 여기 이거 강릉에 있는 거 아니야? 그 사천하고 거기하고 연결해주는?
아, 와. 파도 소리 봐. 저 산을 보면은 건물들이 다 어, 너무 엄청 미니어처 같아.
아니, 산 저거 그냥 합성이야.
아, 이게 틀어놓은 거구나, 스크린에다가.
어, 저런, 어, 저런 게 있을 리가.
<laughs> 그럴 것 같아. 해안가 따라서.
어.
대만 일주도 나 버킷리스트인데.
어, 그거 내일 할까?
네?
Bicycle on인데 여기 뭐 오토바이도 약간 bicycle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.
그런가? 전기 오토바이도 자전거다 이런 건가?
바다다, 산이다, 바다다.
우리는 그냥 산! 바다! <laughs>
평지도 많아. 외곽으로 돌면 다 평지인 것 같아.
아, 맞아. 한적이야. <laughs>
좋아, 이런 거. 아, 대만 살고 싶네.
대만.
아, 구름이 산을 못 넘어.
대만 자전거 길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.
그치, 산책로지. 바다에 가깝고 싶은 마음에. 근데 여기는 출구가 나갈 수가 없게 너무 좁아.
와, 너무 좋아.
바다는 좋지, 날씨.
아, 그래? 산에서 비 다 뿌리고 와서 그런가?
어, 어.
아니?